안녕하세요. 제이의 풍수TV입니다. 어느 분야에서 업적을 뚜렷이 남긴 사람이 죽으면 큰 별이 떨어졌다 라고 하는데, 이것은 우주에 있는 별이 사람의 탄생과 죽음에 깊은 관계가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인기가 높은 연예인이나 운동선수를 스타라 부르고, 사람이 죽으면 북두칠성이 그려진 칠성판 위에 사체를 올려놓고 염습을 하는 것도 탄생별이 있듯이 다시 별로 돌아가라는 뜻으로 별과 사람을 동일시하는 사상이 표현된 것입니다. 그런데 천지가 개벽할 때 별들은 자기의 모습과 성품을 닮은 분신, 즉 아바타를 산이란 형태로 땅 위에 세워놓았으니 목성, 화성, 토성, 금성, 수성처럼 산의 모양을 오성으로 분류한 것도 산을 별성으로 간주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평생 동안 산을 매개체로 해 별, 즉 우주의 신령한 기를 받으며 살아가니 나라마다 또는 지방마다 다른 산세는 해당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독특한 언어와 기질의 형성, 그리고 마음속에 쾌쾌히 쌓여 굳어진 성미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에 본 방송은 반만 년 동안 대륙에서 바다 쪽으로 좁더랍게 돌출한 육지, 즉 반도에서 살아온 우리가 다른 나라 사람에 비해 왜 기가 월등히 센가 하는 이유와, 그리고 생활 주변에 있는 산이 우리에게 어떤 길흉화복을 가져다 주는가를 풍수적 관점에서 재미있게 알아봅니다. 우리 민족의 정기가 흐르는 백두대간은 한민족의 영산인 백두산의 뿌리를 두고 동쪽으로 줄기를 뻗은 뒤 지리산에 닿는데, 남한의 물줄기를 크게 영동과 영서로 갈라놓는 분수령입니다. 또 대간에서 갈쳐나온 9개의 정맥은 한강, 낙동강, 금강, 섬진강 등의 유역 능선을 이루고, 정맥의 산 등성은 경기, 강원, 충청, 전라, 경상도의 경계선을 이룹니다. 그리고 고개를 마루 삼아 영남과 영동, 금강 이남을 호남이라 부르듯이 큰 산과 큰 강이 서로 안고 돌며 뻗어간 정맥은 지역 간의 사람의 이동과 교류를 막는 장벽이 되었고, 그래서 산과 강에 의해 지방이 고립되면서 지방 특유의 언어와 인품이 형성됐습니다. 그런데 김정호가 제작한 대동여지도를 보면 등고선은 없고 산맥만을 자세히 그렸는데, 그 이유는 지리산을 백두산의 지맥이 뻗어와 솟아난 산이라는 뜻으로 두류산이라 부르듯 산맥을 백두대간의 전기가 이동하는 통로라고 생각해 산의 높이보다는 산줄기를 중요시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가 전선을 타고 흘러가 가정에서 전구를 밝히는 과정으로 설명하면 백두산은 발전소이고 대간에서 정맥이 분기된 태백산, 속리산, 영취산, 지리산 등은 전압을 변환하는 변전소이고 각 지방을 대표하는 북한산, 금정산, 팔공산, 무등산 등은 전압을 높이거나 낮추는 변압기에 해당되고 대간과 정맥 그리고 기맥의 끊어짐 없이 이어진 산줄기는 전력을 수송하는 크고 작은 송전선이라 볼 수 있습니다. 네, 한반도의 등뼈인 백두대간은 15만 볼트의 전력을 발전소에서 변전소로 수송하는 송전선로이고 갈비뼈인 정맥은 2만 3천 볼트의 전력을 변전소에서 변압기로 수송하는 고압선이고 팔다리뼈인 기맥과 지맥은 220볼트의 전력을 변압기에서 각 가정으로 공급하는 전기줄입니다. 그런데 송전선로와 고압선의 전기는 감전의 위험이 있어 직접 쓰지 못하고 전압을 낮춘 전기만을 가정에서 쓰듯이 송전선로와 고압선에 해당하는 대간과 정맥은 기가 그냥 흘러가는 통로라서 해당 지역의 땅은 기가 오히려 약합니다. 왜냐하면 땅도 기가 흐르는 도체인데 전기 스파크는 물체의 끝에서만 일어나고 끝이 뭉툭하거나 평평하면 전하 밀도가 낮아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기 스파크는 물체의 끊어진 부분이 가늘고 뾰족하면 강하게 일어남을 상기할 때 육지가 좁고 길게 돌출한 한반도는 대륙의 끝이라서 기가 전체적으로 강하고 그 땅에 발을 딛고 사는 한국인 역시 다른 나라 사람에 비해 깡다구가 강합니다. 그럼 기가 센 한반도에서 태어나 자란 한국인은 어떤 기질을 지녔을까요? 세상에 일본을 깔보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한국인은 상대방이 아무리 강해도 기죽지 않는 호전성을 지녔고 과학기술과 예술 분야에서 두각을 보일 만큼 창조의 기가 번뜩이고 바람이 안 불면 한국의 어린이는 팔랑개비를 들고 뛰어서 돌릴 만큼 성질이 급합니다. 그에 비해 국토가 두루뭉실하고 평원이 넓은 중국은 전하 밀도가 낮아 기가 약하니 중국인들은 여유있고 느긋한 만만디의 성격을 지녔고 중국 어린이는 바람이 불 때까지 팔랑개비를 들고 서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자기 나라의 언어와 문자를 잃어버린 민족도 많은데 한국은 수없이 많은 외세의 침략과 지배를 받았어도 고유한 언어와 문자, 관습과 문화를 잘 지켜왔는데 그 배경에는 한국의 지형이 대륙의 기가 힘차게 모여드는 반도라서 기가 넘쳐 흐르기 때문입니다. 또 한국은 국토는 비록 넓지는 않으나 험준한 산이 7할 이상을 차지한 산악 지형이고 전국에 걸쳐 대동맥처럼 뻗어있는 대강과 9개의 정맥은 큰 물의 흐름을 갈라놓는 분수령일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왕래를 어렵게 하는 철옹성 같은 장벽이 되어 영남, 영동, 호남, 호서 등과 같은 지방색과 한 지역의 언어가 다른 지역의 말과 다른 사투리를 낳았습니다. 한국에 소리를 잘하는 명창들이 즐비한 것은 바로 메아리가 잘 울리는 산이 많아서입니다. 명창들은 대개 산속이나 계곡에서 소리 수업을 하는데 그 이유는 녹음기가 없던 시절 메아리는 자기 소리의 음정과 박자를 스스로 듣고 교정하는 녹음기와 같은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아이돌 그룹이 세계인의 각광을 받는 것도 명창의 우수한 유전인자를 그대로 이어받은 것과 한국 특유의 복받은 산천에서 태어난 덕분입니다. 그에 비해 평원이 드넓은 중국이나 바다가 사면을 에워싼 일본은 메아리가 잘 들리는 산이 주변에 없어 악기를 연주하는 명인은 많으나 소리를 잘하는 명창은 많지가 않습니다. 영문 잡지인 서울을 펴내는 로버트 퀼러는 구름이 산 허리를 감싸고 산 너머에 또 다른 산이 겹겹으로 이어진 한국의 산세가 정말 아름답다고 했듯이, 그래서 한국의 산은 판소리를 잘 부르는 명창과 목소리가 좋고 노래를 잘 부르는 아이돌 그룹의 요람입니다. 그리고 산은 하늘에 떠있는 별들의 성품과 기운을 밖으로 드러낸 것이라 주변에 특이하게 생긴 산이 있으면 그 산의 정기를 닮은 인물이 배출되는데, 이것은 사람마다 탄생별이 있다고 하듯이 우주의 별은 산을 매개체로 하여 사람의 탄생의 인과의 법칙으로 엉켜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주변에 어떤 산이 있을 때 어떤 인물이 태어날까요? 첫째, 앞쪽에 테이블 또는 두부와 같이 정상부가 평편한 토산이 바라보이면 군왕이 나온다고 합니다. 구미에 있는 박정희 전 대통령의 할머니 묘에서 바라보면 낙동강 너머로 산마루가 밥상처럼 생긴 천생산이 있는데 그 산의 정기를 받아 농부의 자식인 박정희가 대통령이 됐다고 하고, 그에 따라 산 정상이 일자형으로 평평한 산이 바라보이면 옛날부터 군왕지지라고 말합니다. 둘째, 두꺼운 책을 펼쳐놓은 듯한 안산을 마주보면 신선이 불을 밝히고 독서에 열중하는 선인 독서형의 명당이라 책을 읽고자 하는 기운에 의해 산기운이 발동하면서 세상이 존경하는 학자가 태어납니다. 붕벽한 시골인 파주에서 이이와 성운 같은 유명한 학자가 여러 명 배출된 것은 그 지역의 산세가 울룩울룩 책을 펼쳐놓은 형세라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서울 서초동이 법조타운과 학원가로 궁합이 잘 맞는 것도 검찰청 북쪽에 있는 서리풀 공원이 마치 책을 펼쳐놓은 듯 쌍봉으로 솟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화산인 관악산을 주산으로 삼은 서초동은 풍류적인 독서가 아니고 시시비비를 가리겠다며 안강을 번뜩이는 냉엄한 독서가 분명하니 기가 약한 사람은 몸만 상할 뿐 출세하기가 어려운 곳입니다. 셋째, 안산이 누에 모양을 닮아 있으면 옥녀직금이라고 해 귀한 자손이 끊임없이 배출됩니다. 경복궁에서 바라보면 남산은 누에 머리를 담은 잠두형이라 누에가 고치를 만들면 옥녀는 고치에서 실을 뽑은 뒤 비단을 짤 것입니다. 그런데 비단은 왕족이나 고관대작만이 입을 수 있는 귀한 옷감이니 그래서 대궐이 지어질 땅으로 선택된 것입니다. 넷째, 안산이 지렁이를 닮은 군인 아니면 진해 명당인 오공형이라 부르고 진해의 다리처럼 자손이 번창하고 재물이 쌓여 부자가 된다고 합니다. 정읍의 최고 부잣집인 김동수 가옥은 뒷산인 창하산이 진해의 다리처럼 작은 능선이 여러 개가 있어 오공형의 명당이라 부르고 집 앞에는 지기의 발동을 위해서 진해의 먹이인 지렁이를 상징하는 긴 연못을 파놓았습니다. 또 안산인 도깨봉이 닭의 형상이라 닭이 지네를 잡아먹을 수 있으니 집 앞쪽에 나무를 울창하게 심어 닭이 지네를 바라보지 못하도록 비보를 했습니다. 여섯째, 안산의 모양이 초승달이나 반달 같은 아미사이면 왕비나 미인이 태어나고 안산 앞으로 맑은 물이 흘러가면 재색을 겸비한 딸이나 며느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여주에 위치한 명성황후 생가를 가보면 대문 밖에 보이는 안산이 야트막한 구릉으로 마치 초승달을 닮아있고 그 산의 기운을 받아 여자가 귀하게 됐다고 합니다.
일곱째, 붓구처럼 뾰족한 산봉우리나 바위를 문필봉이라 부르고 그런 산을 바라보는 집에선 학자나 문장가가 태어납니다. 장성의 맥동마을에는 붓바위라 부르는 피람이 있는데 그곳에 터를 잡은 울산 김씨의 조상은 피람을 바라보며 맥동마을에서 선현이 태어날 것이라고 말했고 피람의 영험한 기를 받아 호남에서 유일하게 문묘에 배양된 김인후 선생이 태어났다고 굳게 믿습니다. 여덟째, 안산이 곡식을 더미로 쌓아놓은 듯한 노적봉이면 부자가 됩니다. 화성의 정용채 가옥은 안산인 해운산이 노적봉이라 대대로 재복을 누릴 명당이라고 소문이 났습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통해서도 피해를 당하지 않고 온전히 보존된 비결은 50칸이 넘는 큰 집이나 길에서 바라보면 전체가 아닌 대문채만 보여 실제보다 작은 집처럼 보인 덕분입니다. 네, 맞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 우주의 기운, 즉 별과 연결된 운명을 부여받고 별은 자기의 모습과 품성을 닮은 분신체를 산으로 빚어 놓았으니 산은 곧 별입니다. 그래서 특이한 모양의 산이 주변에 있으면 그 산과 연결된 별과 같은 인물이 태어나는데, 우선 한국은 길게 튀어나온 반도라서 대륙의 기가 강하게 모여들어 한국인은 다른 민족에 비해 기가 셉니다. 그리고 전국에 걸쳐 여러 갈래로 뻗어 있는 대강과 정맥은 지역 간의 교류를 막는 장벽이 되고 산맥의 이편 저편에 따라 지방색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따라서 사람마다 기의 파워가 다르고 언어와 성품이 다르고 출세하는 분야가 다른 것은 모두 별의 기를 간직한 산의 조화로 볼 수가 있으니 이제부터 산을 볼 때면 아름답다, 힐링이 된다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산이 사람의 기질 형성과 운명에 깊은 연관성이 있음을 예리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저처럼 풍수사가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건축 설계, 부동산 개발과 중개업, 조경업 등의 풍수를 접목해서 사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싶으세요? 아니면 그냥 풍수를 배우고 싶으세요? 그러면 제이풍수TV의 멤버십에 가입해서 제가 직접 강의하는 풍수 전문가 과정의 동영상과 교재를 보면서 열심히 공부해 보세요. 매우 논리적이고 이해도 쉽고 또 재미도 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는 방법은 제이풍수TV 초기 화면에서 가입 버튼을 누른 뒤 제1단계 학지사 과정에서 또 가입 버튼을 누르고 결제 수단을 선택한 뒤 구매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